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우리 이번 시간에는요, 통계학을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우선 통계학 교재는요, 이걸로 할게요. 정석 통계학이라 해가지고요, 김대용 박사님하고 박한재 교수님께서 같이 도와주셔서 작업한 책입니다. 자, 우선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통계학을 얼마나 어떻게 공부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보통 경제학을 하건 사회과학을 하건 아니면 다른 그냥 과목을 공부할지라도 기본적인 통계 개념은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약간 통계학 개론에 해당하는 내용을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선 교재는 이걸로 준비하시고 제가 이 책의 기본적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장서부터 차근차근 들어갈 테니까 교재를 중심으로 우리가 같이 천천히 따라오시면서 내용을 그리고 복습을 하시게 되면 충분히 통계학 내용을 정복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1장은요, 통계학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해와 자료를 어떻게 분석, 정리할 것인가, 그에 대한 내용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자, 우선 통계학이다 라고 하면요, 여기에 약간 인트로에 설명을 했는데 이건 뭐 다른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가 각종 통계를 활용해서 우리가 현상을 분석하게 됩니다. 자, 그럼 통계학은 뭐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분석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현상들 있지 않겠습니까? 그 현상들을 관측, 관찰을 하게 됩니다. 그러한 정보들을, 자료들을 요약, 정리한 결과를 우리가 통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통계학은 이러한 통계에 관련한 여러 가지 데이터만 갖고 있는 것 같고 그냥 가만히 놔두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것을 가공해 가지고 의미 있는 어떤 인포메이션을 갖고 있는 정보로 바꿔줘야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한 정보를 통해 가지고 우리 현상에 대해서 과학적인 판단을 하는 과정, 그걸 연구하는 학문이 바로 통계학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나와 있듯이 인간은 옛날부터 어제와 오늘 그리고 현상을 분석하면서 미래, 내일을 대비해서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역사도 마찬가지고요. 경제학도 마찬가지고 매 순간 어떤 선택에 직면했을 때 그 선택의 결과가 미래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야. 그때 나의 지금 선택이 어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인가, 그런 것들을 따지게 되는데 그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해 가시겠죠?
자, 근데 우리가 바람직한 합리적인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때 기반이 되는 게 바로 여러 가지 과거의 현상들, 오늘날의 현상들을 집약한 통계라는 정보를 이용해서 선택할 때 많은 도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가 통계하면은요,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에 많이 활용되긴 하지만 아니면 여러 가지 경제학 지표도 통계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불확실한 어떤 미래에 제대로 된 선택을 하기 위해서 기반이 되는 게 바로 또 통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계 개념 정의를 간단하게 내려보도록 할게요. 특정 집단을 대상으로 어떤 조사나 실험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얻어진 결과들을 요약한 형태로 표현하게 된 것을 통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보시면 2020년 46대 대통령 선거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종별로, 성별로, 나이별로, 또 이렇게 지역별로 우리가 정보를 끄집어낼 수 있습니다. 미국 데이터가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보기 좋게 정보를 정리하게 된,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것도 다 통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통계학이다, 이게 뭐냐 그러면 statistics라고 얘기하는데, 자, 우선 첫 번째, 앞에 이 불확실한 현상이라는 게 있어야 돼. 이 야구 선수가 타율이 3할이다. 그럼 10번 나와서 평균적으로 3번 안타를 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뭐 안타 치고 아웃되고 이렇게 됐을 때 그 다음에 안타 칠 가능성이 좀 높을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불확실한 현상을 대상으로 자료를 수집하고 정리를 해서 이 자료가 수집된 대상에 대해서 적절한 모형을 설정하고, 우리가 앞으로 계속 할 건데 이 모형이 현실, 예, 우리가 어떤 모집단이라는 표현을 쓸 건데요. 그거를 제대로 잘 설명하고 추정하는가, 검정 및 예측하는 학문을 우리가 통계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사주와 관상 이런 것도 통계학이라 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들은 과거에 누적된 평균에 따른 경향을 봤을 때 10년 내에 결혼을 했는데 깨질 확률이 뭐 80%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지 반드시 뭐 그렇게 된다는 것은 아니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동전 던지기 생각해 보세요. 동전을 던지면 앞면과 뒷면이 나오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앞면이 나올 확률이 뭐 2분의 1이다, 50%다. 그러면 그 확률이라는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하게 되는 것이지 계속해서 5번 연달아 앞면이 나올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차차 우리가 그 얘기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의 관심이 대상이 되는 전체 집단을요, 우리가 모집단이라고 그러고요. 우리가 뒤에 얘기하겠지만 이 모집단을 전부 다 전수조사할 수가 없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거기서 샘플을 끄집어내서 표본이라고 얘기하죠. 앞에서 얘기했던 대통령 선거 같은 경우에도 전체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다 하게 되면 정확히 맞출 수 있는데 그 결과는 우리가 투표한 이후에 개표를 해서 알 수가 있는 거잖아. 근데 그걸 다 우리가 개표하면 우리가 통계로서 의미가 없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 전에 우리가 샘플을 몇 개 끄집어내서 미리 누가 이길 것 같다, 누가 당선될 것 같다, 그거를 우리가 예측을 하게 되는 그런 학문들이 통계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 통계와 관련한 1절에 보시면 자료 해석에 대한 통계 자료에 대한 해석 이렇게 볼 건데요. 우선 통계는 이렇게 기술 통계가 있고요. 추측 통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거기 교재 5페이지에 보시면 기술 통계학이다 그러면 자료를 정리하거나 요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정치에 대한 어떤 자료를 분석하는 게 바로 기술 통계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우리가 말 그대로 추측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확률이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자료에 내포된 정보를 분석해서 불확실한, 예, uncertainty가 들어가 있어. 불확실한, 네, 거기 보시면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추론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추측 통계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뒤에 뭐 이렇게 모수와 관련된 비모수 통계, 모수 통계 해서 뭐 변량이 하나가 있을 때 다변량 분석 등등등 해가지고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뭐 살짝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첫 번째 보셔야 될 게 도수분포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페이지로 가보시면은요. 자, 도수분포표는 자료의 양이 굉장히 많이 있을 때 그 양을 우리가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보다 유사한 관측값을 모아서 이렇게 도수분포표로 작성하는 게 편리하기도 합니다. 작성하는 방법은 여기 나와 있는 거랑 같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렇게 성적에 대한 데이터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 이게 정보가 쫙 정리가 돼서 쉽게 느낌이 와 닿습니까? 와닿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성적 자료들 중에서 가장 값이 큰 최대값하고 최소값을 먼저 찾습니다. 그걸 우리가 최대 최소의 그 차이를 우리가 자료에 대한 범위다, 레인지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다음 둘째, 자료의 크기에 따라서 적절한 계급의 수를 결정을 한 다음에 동일 간격을 갖도록 점수가 있으면 10점 간격 또는 20점 간격 이런 식으로 계급의 간격을 일정하게 해서 구간을 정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정보들에 대한 어떤 중앙 계급값과 계급의 도수를 결정하고, 이걸 이제 또 상대적으로 얼마가 되는가, 상대 도수, 누적 상대 도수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우리가 계급을 정할 때 어떻게 정합니까? 라고 하면은요, 거기 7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뭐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계급을 요거를 정할 때, 네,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네, 우선 거기 볼까요? 자, 6페이지 맨 마지막 줄 보세요. 계급수를 결정할 때 서로 인접한 자료들을 집단화해서 전체 자료를 몇 개 계급으로 나누게 되는데, 도수 분포표에서 계급수가 많아지게 되면 잘게 잘게 2점 간격으로 쪼개면 자세한 정보를 얻어낼 수 있지만 자료를 요약하는데 효율성이 떨어집니다. 근데 계급수가 너무 적어. 이건 뭐냐면 점수 간격을 이렇게 약간 10점 단위로 이렇게 뭐 하거나 하는 게 아니라 20점 단위로 하게 되면은 정확한 정보의 어떤 분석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정보를 너무 압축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자, 7페이지 세 번째 줄 보세요. 자료의 수가 n개다 n이면 적절한 계급의 수 k는, 이 자료수가 몇 개인가 보세요. 5개씩 해서 1, 2, 3, 4, 5 해서 이렇게 10개니까 총 50개의 자료가 되겠죠. n이 50이야. 그럼 이 계급은 어떻게 합니까? 거기 보시면 2의 k, k가 계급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n 자료수, 여기서는 지금 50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를 만족하는 최소의 정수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때 최소의 정수 k는 어떻게 됩니까? 하면은 이거는 6이다. 이렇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6개로 이렇게 계급을 구간을 나눴다라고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까? 최소한 6이 된다. 그러니까 6 이상 이렇게 잡게 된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계급의 구간은 어떻게 합니까? 라고 하면은요. 계급의 구간은요. 거기 보시면 계급의 수와 관련돼 있는데 기본 원칙은 간격이 똑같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나와 있듯이 가장 큰 자료값에서 가장 작은 값에 빼요. 그쵸? 자, 계급의 구간을 어떻게 설정합니까? 하면요. 이때 최대값은 95가 되고 최소값은 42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92가 최대값이고 가장 작은 값이 쭉 스캔해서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떤 게 제일 작아요? 43? 더 작은 숫자 있습니까? 42 이렇게 있네요. 자, 그래서 최대값이 되는 92인가요? 92에서 42를 빼게 됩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계급의 수는 몇 개로 하기로 했습니까? 6개로 하기로 했죠. 그러면 6으로 이렇게 나누면 이때 계급 구간을 찾아낼 수가 있고 이 계급 구간이 8.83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면 8.83 이렇게 나오면 아, 우리가 뭐 정수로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 9를 가지고 하면 된다. 그러니까 계급의 차이가 요 구간을 요거를 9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급의 한계 이걸 어떻게 구합니까? 라고 하면 계급의 한계, 네, 요거를 한번 보시면 자, 계급의 출발점과 마지막 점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 중에서 출발점의 하한계, 가장 밑에 마지막 점을 상한계 이렇게 표현해. 그래서 요 있죠. 하한계, 상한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떤 자료값도 계급의 한계 그 안에 놓이기 위해서는요. 자료의 최소값보다는 조금 작은, 여기서는 최소값이 42잖아. 그러니까 42가 포함되도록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41.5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거야. 이해 가시죠? 거기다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계급 구간을 8점 몇보다 큰 9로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여기다 이제 8만큼을 더해서 요 레인지가 여기서 시작이니까 49.5. 예, 가볍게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계급 구간을 나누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급에 대한 도수와 그리고 상대 도수를 우리가 네, 계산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안에 41.5에서 49.5 사이에 포함되는 개수는 몇 개인가? 3개, 5개, 총 50개의 도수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랬을 때 차지하는 비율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50분의 3, 0.06, 50분의 5, 0.1 이렇게 나타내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뭐 정해진 건 아니고 여기 나와 있는 데이터를 좀 보기 좋게 나타내는 건데 우리가 이렇게 딱 이렇게 원칙이 아닙니다. 그냥 대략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해주게 되면 이 정보들을 보기 좋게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계급의 구간에 대한 계급의 수를 정하고 구간을 결정을 하고 여기서는 뭐 대략 한 6개, 7개로 표현을 했고 구간은 8에서 9 요거 사이로 표현을 했고 8페이지 가보시면 계급의 한계가 최소값이 42가 되니까 41.5부터 해가지고 49.5 계급의 구간을 8 또는 9로 했으니까 오케이, 그 정도 되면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수 분포표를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된 것이죠. 이해 가시죠? 뭐 이 정도까지만 하세요. 자, 거기 보시면 정석 사례 연구를 우리가 간단하게 체크해 볼 만한 문제를 거기다 넣어놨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은 초등학교 학생들의 가족 구성원 수를 조사해서 만든 도수 분포표가 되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빈칸이 거기 되어 있는데 이걸 다 더했을 때 값은 얼마가 되는가, 요거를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가 있냐면 이 상대 도수를 다 더하잖아. 다 더하면 어떻게? 1이 돼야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요거 0.2 더하기 디귿 더하기 0.2 더하기 리을 이렇게 되면 1 이렇게 돼야 됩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디귿과 리을을 더하면 0.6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디귿과 리을을 더하게 되면 0.6이 된다. 오케이? 네, 거기까지 됐죠. 자, 그리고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이건 약간 그냥 한번 보시고 센스를 이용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볼 거는 뭐냐면 가족의 수가 여기 보시면 5명인 사람이 도수가 넷 이렇게 돼 있고요. 3명인 사람이 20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3명인 사람이 가족의 도수가 5명 있는 사람보다 5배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디귿과 리을과의 관계를 알 수 있어. 디귿이라는 요 상대 도수는 여기 4보다 20으로 5배가 많으니까 5배 리을보다 더 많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끄집어낼 수가 있겠죠. 네, 이해 가시죠? 자, 이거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집어넣게 되면 그럼 5 리을 이렇게 되잖아. 5 5배 리을 더하기 리을은 예, 그러면 이건 6배 6 리을 이렇게 될 것이고 얘는 0.6 이렇게 됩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리을 값은 얼마야? 0.1이라는 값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리을이 0.1이 됩니다. 그럼 디귿은 어떻게 돼? 0.5가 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디귿은 0.5가 되고 0.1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0.2니까 이거 2배 아니야? 그럼 얘가 8이고 얘도 2배니까 8이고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을 같이 더하게 되면 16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고, 자, 그리고 디귿과 리을을 더하면 0.6 이렇게 되니까 16.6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 정도까지만 할게요. 앞에 나와 있는 도수와 상대 도수를 이용한 그냥 문제인데 가볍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볼게요. 자, 20개 자료의 누적 도수가 다음과 같을 때 중앙값과 최빈값, 우리가 이거는 뒤에 다시 얘기할 겁니다. 그래서 최빈값은 뭐냐면 가장 많이 나온 것은 어떤 거니? 네, 그거를 우리가 보려고 하는데 이 자료값을 이대로 그냥 보시기에는 그렇고 좀 보기 좋게 정리를 좀 하셔야 되겠어요. 자, 자료값이 0, 1, 2, 3 이렇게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료값, 네, 이렇게 해서 0, 1, 2, 3 이렇게 보시면 좋겠죠. 자, 도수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볼게요. 0의 도수가 2, 1의 도수가 여기 보시면 이게 누적 도수잖아. 그럼 1이다 그러면 1보다 작은 0과 1을 합한 게 7 이렇게 되기 때문에 1의 도수는 요거 우리가 이제 경제학을 해보신 분들은 그 마지널이라는 그런 개념과 똑같죠. 7에서 2를 빼면 5 이렇게 되고, 다음에 자료값 2가 16이야. 그러면 16에서 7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9, 그리고 여기 20에서 16을 빼면 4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누적 도수 복습하기 위해서 다시 하면 0일 때는 2, 1일 때는 요거 두 개 누적되는 거야. 2와 5를 더하면 7, 7에다 9를 더하면 16, 그 다음 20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뭘 구하라 그랬습니까? 하면 중앙값을 구하세요 하면 중앙값은 10번째와 11번째, 거기 최빈값은 뭡니까 하면은 최빈값은 우리가 뒤에 다시 할 거야. 빈도수가 가장 많은 값은 하면은 요거죠. 요거. 도수가 9니까 최빈값은 2가 되는 것이고, 중앙값이라는 것은 전체 총 누적 도수가 토탈 20이잖아. 거기 중간에 위치한 값은 얼마입니까? 라고 하면은 10번째와 11번째 그 사이가 되니까 역시 여기에 위치하겠죠. 여기까지가 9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 그 정도 정리를 하시죠. 자, 앞에서 본 것처럼 우리가 도수분포표를 이용해서 정보를 정리해서 제시할 수도 있지만 막대그래프와 히스토그램을 통해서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도수분포표를 만든 다음에 한눈에 자료의 분포 상태를 한눈입니다. 나타낼 수 있는 자료 방법이 우리가 그래프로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막대 그래프라는 것은 바 차트라 해가지고요. 변수들의 분포를 그림으로 표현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명목형 변수와 그리고 구간형 변수 둘 다 막대 그래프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요. 구간형 변수의 경우 히스토그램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수가 나와 있고요. 상대 도수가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네, 자료가 적을 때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적게 표현할 수 있는데 자료가 크거나 그렇게 되면은 요거를 잘게 잘게 더 쪼개서 아니면 더 쪼개 가지고 이렇게 자료가 많으면 요러한 매끄러운 곡선의 형태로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되시겠죠? 자, 10페이지 가보시면 도수라는 것은 우리가 높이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야. 요 앞에 잠깐 볼까요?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게 도수가 몇 개냐? 요 사이에 있는 게 몇 개냐? 5개라는 뜻이죠. 그걸 나타내는 것이고, 히스토그램이다 라고 하면요. 그건 이제 면적 가지고 우리가 다시 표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두 가지 정도 살짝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11페이지로 가보시면요. 줄기 잎 그래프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나무 줄기가 있고요. 그 다음 이파리 있는 그런 형태로 표현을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자료의 전반적인 분포를 좀 알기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줄기와 잎 이렇게 모양으로 데이터를 제공하게 됩니다. 자, 거기 보시면요. 어떤 공장의 50건의 그 엔진 조정에 대한 부품 비용에 대한 자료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걸 줄기 잎으로 표현해서 나타내 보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될까? 이거 그대로 보면 정보가 정신이 없잖아. 자, 그래서 뭐 나타낼 건데 그 전에 우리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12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그 전에 다른 것도 한번 볼게요. 통계학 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의 성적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것도 그대로 보면 역시 정신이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성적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줄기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잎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줄기가 요게 이제 10단위가 되는 거야. 아시겠죠? 요게 이제 단위가 뭐 이렇게 되면 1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쭉 한번 보시면 여기 성적이 쭉 나와 있잖아. 가장 낮은 성적을 받은 친구가 12란 말이야. 그럼 이거를 앞에 있는 10단위 10, 20, 30, 40, 50, 60, 90 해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은 친구가 97점이란 말이야. 그러면 성적이 최고점을 받은 친구가 97점 이렇게 해요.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도수를 표현해 12 받은 10점대를 받은 친구가 1명, 그래서 도수 하나. 여기 20점대 점수를 받은 친구는 요게 첫째 자리야. 21, 24. 두 개. 30에 해당하는 게 31, 33, 35, 36 이렇게 돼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4명 이렇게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보기 좋게 나타내게 되는 거예요. 자, 이해 가시겠죠? 그래서 요걸 잎이고 저거를 줄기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 교재로도 다시 한번 볼게요. 50건의 엔진 조정에 대한 부품 비용 자료가 있는데, 자, 다음과 같은 순서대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우선 뭐 거기 책에도 보시면 자료를 크기 순으로 먼저 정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야지 이제 그림을 그리기 편하게 되는 거죠. 줄기와 잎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 자료를 쭉 해서 순서대로 나열을 한 다음에 이 줄기에 해당하는 게 이게 50, 60, 70 이렇게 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게 줄기가 되고 잎에 해당하는 게 여기에 해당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 한번 보시면 68에 해당하는 게 몇 명 있습니까? 그럼 여기 3개가 있는 거야. 3개. 68이 3개. 이해 가시죠? 69도 3개 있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정리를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순서가 나와 있는데 그냥 가볍게 보세요. 자료를 크기 순서대로 나열하고 자료를 살펴서 줄기와 잎을 결정하고, 다음 3번 밑에 보시면 세로로 선을 쫙 긋습니다. 선을 그어가지고 왼쪽에 한 열에는 줄기, 오른쪽에는 잎 해가지고 작은 거부터 쭈르륵 나열을 하게 됩니다. 4번 세로선의 오른쪽 옆에 있는 잎을 오름차 순으로 이제 그림을 그리게 되면 이게 줄기가 어떻게 퍼져 있는가를 우리가 대충 알 수가 있죠. 줄기가 이렇게 퍼져 있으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점수가 낮은 친구들이 많구나. 이렇게 퍼져 있으면 점수가 높은 친구들이 많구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알 수가 있겠죠. 자, 여기도 나와 있는 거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관측값 쭉 나열한 다음 작은 거부터 열거하고 그 다음에 세로줄을 그어서 줄기, 잎. 그래서 크기 순서대로 딱딱딱 표시를 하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석 사례 연구 거기 나와 있는 거 가볍게 한번 보세요. 다음은 23개 자료를 줄기 잎 그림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우리 뒤에 다시 표현할 겁니다. 중앙값, 산술평균, 최빈값, 범위 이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 밑에 해설이 나와 있으니까 이건 뒤로 미루시고요. 지금 당장은 안 보셔도 돼. 우리 중앙값과 뭐 최빈값 이런 얘기는 그 다음 시간에 얘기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요걸 보시면 가장 작은 값은 52 되는 것이고 제일 큰 값은 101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우리가 범위라고 하면 얘가 최대값, max 이렇게 되고 최대값, 얘는 최소값, 네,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고, 뭐 최빈값이다 그럼 가장 빈도수가 많은 거야. 그럼 어느 게 제일 많아요? 이게 8이 3개잖아. 68이 3개가 있어서 제일 빈도수가 많은 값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그 정도 보시죠. 다음 마찬가지입니다. 다음은 20명의 지능지수 IQ를 측정한 자료를 줄기 잎 그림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앞에서 봤었던 것처럼 어떤 자료를 쫙 그냥 분포로 표현해 주는 것보다 이렇게 나타내 주면 좀 뭔가 한눈에 와닿는 게 있죠. 자, 이때 중앙값은 어떻게 되는가 하면요. 이렇게 쭉 나열했을 때 딱 중간에 위치한 값을 중앙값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이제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랑 좀 이렇게 풀이 방법이 다른데 별거 아니고 세 개가 있어봐. 그럼 1, 2, 3이다. 그럼 중앙값은 요거잖아. 가운데 있는 거니까. 그래서 이게 홀수일 때는 쉽게 하나로 결정되는데 짝수라고 할게요. 1, 2, 3, 4. 중앙값은 여기에 해당하는데 2와 3 사이에 해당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값으로 표현할 때 그런 방법을 얘기할 건데 그건 뒤에 다시 얘기할 거니까 요 정도. 아, median 해가지고 중간에 위치한 값이다. 요런 정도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요, 통계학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자료를 정리할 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여러 가지 도수분포표라든가, 아니면 막대 그래프, 아니면 히스토그램 뭐 그렇게도 하는데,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줄기 잎 그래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뭐 어렵지 않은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편하게 좀 따라와 주시게 되면은 어느 정도 통계학에 대한 개론적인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하는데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